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크립토 모닝 소피입니다. 자, 오늘 장이 갑자기 또 많이 하락을 해서 어제 밤부터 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시거나 속상하실 것 같은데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십 퍼센트대로 조정을 받고 있고요. 어, 그 밖에 디지털 자산들도 하락세 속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방송 전해드렸을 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그런데 밤쯤 되니까 갑자기 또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십 퍼센트, 이더리움 십이 퍼센트가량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장주가 이렇게 하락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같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어, 이유가 뭔가에 대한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사실, 어, 정확히 이유를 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이 폭락으로 인해서, 음, 삼십오억 달러 정도의 청산이 일어났다라는, 어, 팩트가 하나 또 나왔어요. 수-, 이십사 시간 동안 삼십오억 달러의 청산이 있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 청산이 하락세를 가속화시켰다는 건 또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음, 대, 대략 이 정도의 양이 청산이 됐는데 바이비트에서 제일 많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됐고요. 후오비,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뉴스가 사실 엘살바도르가 처음으로 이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을 하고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샀다고 말한 그 이후 나온 뉴스라서, 음, 조금은 시장에서 이게 너무 험난한 시작이 아니냐 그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문가들도 이렇게 지적을 하죠. 미스터리 sell-off다. 미스터리한 <laughs> 매도세다. 어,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딱히 이유는 없었던 것 같아요. 당장 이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어, 지금 살 때다 하면서 백오십 비트코인을 추가했다. 비트코인 데이다. <laughs> 이렇게, 어, 하락세를 이용해서 또 매, 매수를 추가로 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어, 지금 구월이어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와요. 구월이 사실은 이 디지털 자산, 특히 비트코인의 역사 중에서 그렇게 수익률이 좋았던 달이 아니랍니다. 거의 십 년간 여섯 번은 하락했다. 평균 육 퍼센트 하락했다라는 데이터가 블룸버그에 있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월이 그렇게 좋진 않고 보통 뭐 다른 월들보다는 조금 삼월이나 구월이 성적이 좋지가 않네요. 비트코인 지금은 사만 육천 달러에 머물고 있는데 십일 퍼센트 하락한 지금 수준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지지는 해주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한 애널리스트는 우리는 종종 많은 트레이더들이 한 사만에서 오만 달러 사이에 어, 이득을 취하려는 그런 매수 심리를 본다. 우리는 종종 사만에서 오만 달러 사이에서 이득을 취하려는 투자자들을 많이 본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비트코인이 엘살바도르 뉴스에 뭐 상승하지 않은 것도 놀랍게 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 하락은 조금 이상하다. 뉴스가 뜬 다음도 아니고 뭐 그 다음 아침쯤 이렇게 어, 나왔기 때문에 하락세가 크게 뭐 둘이 연관이 있는 것 같지도 않고요. 만약 이게 뭐 brokerage firm이나 헤지 펀드의 대량 매도 뭐 이런 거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게 다른 어떤 거라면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다라고 짚은 애널리스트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마이크 노보그라츠의 얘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음, 투자자들이 너무 신나했다. 하지만 여전히 나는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의 가치를 믿는다 라는 의견으로 정리를 할 수 있을 텐데, 노보그라츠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뭐 비자가 엔에프티를 십오만 달러에 사고 아마존이 디지털 자산 관련 채용을 하고 또 월마트도 crypto 전문가를 찾고 있는 이 와중에 개인들이 너무 이 큰 기관들의 어, crypto의 진출로 신이 났다는 것이죠. 비트코인은 그냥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제 웹 삼 점 영으로 진화하고 있고, 음, 어떤 투자자들도 다음 차세대 인터넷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 너도 나도 편승을 한 상태에서 하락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엘살바도르에 대해서 물었더니 진짜 질문은 육 주나 십이 주 정도 뒤에 와서 얼마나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이 잘 작동을 하고 있냐는 질문이어야 되지, 지금 당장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을 채택하고 뭐 정말 매수를 한 걸 두고 평가를 할 때는 아니다. 음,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사실 엘살바도르가 지금 비트코인 지갑을 비트고라는 데를 통해서 어, 만들었고, 이 비트고를 갤럭시 디지털, 지금 이 인터뷰를 한 노보그라츠가 십이억 달러에 매수를 했었습니다. 갤럭시 디지털에서. 어, 지금 엘살바도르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게 송금이고, 이제 이 중에 일부가 비트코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여기에 대한 영향은 분명 살펴볼 필요가 있죠. 지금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노보그라츠에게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어, 장기적으로는 다시 비트코인을 평가하자면 비트코인은 명확하게 훌륭한 가치 저장 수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의 급락에 대한 기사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뭐 뚜렷한 이유를 찾지 못하는 가운데, 어, 일단 청산까지 더해지면서 많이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갑작스러운 손실을 보신 분들께는 위로의 <laughs> 말씀을 드리고, 근데 뭐 이 시장에서 이걸 누가 피할 수 있었겠습니까? 조금 가격 회복세를 좀 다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정 확인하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업로드 시간은 보통 일곱 시로 목표를 잡고 하는데요. 다른 스케줄이 있으면 어쩔 수 없이 조금 늦어질 때도 있거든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항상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